안녕하세요. 시쇼입니다. 친구들과 커스텀 게임을 해보고 싶은데 처음 보는 단어들 뿐이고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하나하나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방 만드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매치를 생성하면 일반 모드, 좀비 모드, 워 모드, e스포츠 모드 4가지가 있을 텐데 일반 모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제와 비번을 적고 맵, 시점, TPP는 3인칭, FPP는 1인칭입니다. 전투 스케일은 두 가지가 있는데 팀 전투는 일반적인 모드이고 소대 전투는 보시는 것 같이 청팀, 홍팀 느낌으로 크게 두 팀으로 나뉘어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물론 소대 전투에서도 듀오 이상으로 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 플레이어는 게임에 들어올 수 있는 최대 인원수, 팀 멤버는 같이 플레이할 팀원의 멤버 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프리셋을 활용하시면 배틀그라운드 자체에서 진행했던 이벤트 모드들에 대한 설정을 바로 맞춰주어 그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방을 생성하시고 이 부분에 슬래시가 없다면은 호스트를 제외한 참여자가 마음대로 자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슬래시가 있다면은 마음대로 이동할 수 없죠. 다만 옵저버 자리는 호스트만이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매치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기본, 규칙, 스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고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두 가지 있습니다. 매판마다 또 새로운 설정을 하기 힘들기에 위 화살표를 눌러 나만의 설정을 만들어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아래 화살표를 누르시면 미리 저장해 두었던 설정을 그대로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커스텀 모드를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미리 설정을 만들어 놓고 사용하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 규칙으로 와보시면 기절 소생을 켜고 끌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끈다면은 팀원이 죽었을 시 기절 없이 바로 사망에 이릅니다. 기절 소생 시간은 팀원을 살리는데 걸리는 시간, 기절 피해량은 기절을 하면 조금씩 피가 까지는데 피가 깎이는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1배일 때는 기절을 하고 20초 뒤면 죽는데 피해량을 2배로 늘리면 10초 뒤에 죽어버리죠. 아군 사격 피해량은 팀원에게 입히는 피해량을 의미합니다. 이 바가 0배가 된다면 팀원을 아무리 때려도 죽지 않죠.
다음 블루 존 자기장을 보시면 원 진행 속도는 기본 1배로 되어 있고 2배로 늘릴 경우 phase 1에서 9까지의 지연, 대기, 이동 부분이 2배 빨라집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설정되어 있다고 하면 게임 플레이 시 지연 60초, 대기 150초, 이동 150초가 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phase 1에서 9는 자기장의 순서를 의미하고 지연은 자기장이 미니맵에 표기되기까지 걸리는 시간, 대기는 자기장이 표시되고 자기장이 출발하기까지 대기하는 시간, 이동은 자기장이 출발하고 다음 흰원까지 도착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초당 피해량은 캐릭터의 피가 100이면 첫 번째 자기장의 경우 초당 0.4의 데미지가 까집니다. 축소는 자기장의 크기를 얼만큼 줄일 거냐는 의미인데 최소 크기 0.001로 설정 시 일반적인 게임의 마지막 원의 크기와 같습니다. 반대로 최대 크기인 1로 설정 시 미니맵에서 안 보일 정도로 크기 때문에 자기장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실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든 phase의 축소를 1로 바꾸시고 최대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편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확산과 육지 비율은 게임 플레이 시 쓸 일도 없고 쓸 필요도 없습니다. 바꿔봤자 변하는 게 없기에 가만히 놔둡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총 라운드 시간이 최대 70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늘릴 수 없고 한 게임당 70분이 최대입니다. 70분이 넘어가면 설정이 안되며 길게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은 70분 이하로 지연 대기 이동 시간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미 자기장 설정을 끝내고 맵을 바꿀 시 자기장이 초기화됩니다. 마지막 원위치 표시, 도시, 필드, 산 이 네 가지는 모두 기능 작동 확률에 영향을 받습니다. 마지막 원위치 표시를 켜기로 하시더라도 확률이 0%이면 표시가 안되고 50%일 경우 반반입니다. 마찬가지로 도시 부분을 10배로 맞추었다고 해도 확률이 0%일 경우 도시가 아닌 엉뚱한 곳에 잡힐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작동 확률도 반드시 100%로 해주셔야 됩니다. 레드 존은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시작시간과 생존시간은 같은 효과를 가지지만 서로 반대 성향을 지닙니다. 시작시간을 5배로 할 경우 레드 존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 최소로 설정할 경우 레드 존이 끝나면 계속해서 바로 다음 레드 존이 나타납니다. 생존시간은 시작시간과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생존시간은 굳이 건드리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폭발 경고 시간은 레드 존이 미니맵에 표기되고 나서부터 약 50초 뒤에 폭발하기 시작하는데 이 50초를 의미합니다. 경고 시간을 2배로 늘리면 레드 존이 표기되고 나서부터 1분 40초 뒤에 폭발을 시작합니다. 레드 존 지속시간은 폭발 경고 시간이 끝난 뒤 폭발을 하는 약 30초 동안을 의미합니다. 설정을 높일수록 더 긴 시간 동안 폭발을 합니다. 레드 존 구역은 레드 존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폭발 횟수는 레드 존 안에서 폭발 횟수를 의미하는데, 한 번에 레드 존 안에 100번의 폭발이 일어난다고 하면 두 배의 경우 200번의 폭발이 일어납니다. 보급함 빈도는 0배에서 5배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flare gun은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배수를 최대로 하시면 flare gun을 사용한 보급의 아이템 수가 3배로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phase별 추가 보급함은 최대 100으로도 설정해보고 0으로도 설정해보았지만 보급의 개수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날씨는 6가지가 있는데 원하는 날씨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사망한 플레이어를 옵저버로 전환은 게임 중 사망하였을 시 전체 맵과 플레이를 자유롭게 볼 수 있는 옵저버 모드로 전환할 수 있는 사람을 호스트만 가능하게 할 것인가, 죽은 사람 모두가 가능하게 할 것인가, 아무도 안되게 할 것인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킬러 관전은 끄기로 바꾸시면 게임 중 사망 시 death cam밖에 확인이 안됩니다. 다음 스폰으로 넘어가시면 아이템 스폰 유형에 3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스폰의 경우 정말 많은 실험을 하였습니다. 결과도 뒤죽박죽이었고 확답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긴 시간 동안 알아낸 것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스폰 유형의 3가지 모드는 큰 차이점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모드만 스폰율 배수가 있다는 점인데 이것도 이제 말할 설명을 들으면 이해하실 겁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소모품을 예로 들면 기본적으로 소모품이라는 항목 안에 치료 아이템, 부스트 아이템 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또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치료 아이템 파트를 3배로 바꾸면 그 안의 아이템도 3배로 늘어납니다. 반대로 0배로 바꾸면 아이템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치료 아이템도 3배, 그 안의 아이템도 3배로 바꿔보았습니다. 그 결과 치료 아이템 파트만 3배로 한 것보다 더 많은 아이템이 드랍되었습니다. 마찬가지 실험으로 모든 치료 아이템과 같은 파트 부분을 3배로 바꾸어 플레이했을 때 평소보다 3배 드랍이 되었으나 모든 파트 부분과 그 안에 아이템 부분까지 3배로 바꾸었을 경우 3배보다 더 많은 아이템이 드랍되었습니다.
또한 치료 아이템 중 붕대만 3배로 바꾸고 싶다면 치료 아이템도 3배, 붕대도 3배로 바꿔줘야 합니다. 치료 아이템이 1배인데 붕대를 3배로 올릴 경우 붕대는 1배가 적용이 됩니다. 반대로 치료 아이템은 3배인데 붕대를 0.1배로 한다면 붕대는 극악의 확률로 드랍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아이템 드랍을 최대로 하려면 파트 부분, 아이템 부분 둘 다 최대치로 올려야 하고, 아이템을 없애려면 파트 부분만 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모드 스폰율 배수는 이 모든 파트들의 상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0배로 할 경우 모든 아이템들이 나타나질 않죠. 주의할 점은 위의 설명은 아이템에만 적용이 되며 차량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상 일반 모드 설명이었습니다. 좀비 모드와 e스포츠 모드도 앞서 말한 설명과 똑같습니다. 다만 e스포츠 모드의 경우는 실제 대회 선수들이 플레이하는 규칙대로 이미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을 바꿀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워 모드는 정말 간단합니다. 한글만 읽을 줄 아신다면 다 아시는 것들이고 조금 헷갈리는 게 몇 가지 있는데, 팀 멸망전은 끄기로 되어 있지만 켜기로 하신다면 본인 포함 모든 팀원이 리스폰 전에 죽을 경우 그 팀은 게임이 종료되며 관전만 가능하게 됩니다. 블루 존 자기장의 크기는 작을수록 좁아지고 높을수록 넓어집니다. 리스폰 시간은 죽었을 때 새로운 비행기가 출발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리스폰 장비 키트는 여러가지가 있는데 워 모드 시작 시 기본으로 들고 있는 무기를 의미합니다. 기관단총은 모든 SMG, 산탄총은 모든 샷건 종류, 권총은 모든 권총류, 부스스는 말 그대로 부스스 총기, 돌격소총은 보급을 제외한 AR 총기, 프라이팬은 프라이팬, 근접무기는 모든 근접무기, 폭탄은 수류탄 20개, 화염병 1개, 근접무기만을 사용, 오버파워는 모든 보급 무기만을 사용, 웨스턴은 펌프 샷건과 더블 배럴만을 사용, 석궁은 석궁, 무작위는 보급을 제외한 모든 총기류, 스나이퍼는 길리 슈트와 카구팔, 4배율을 사용, 솔저는 보급을 제외한 AR 총기와 DMR 총기를 사용합니다. 그 외의 부분은 이미 설명했었거나 읽기만 하시면 다 아실만한 것들입니다. 지금까지 커스텀 모드의 용어를 몰랐던 분들을 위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이 외에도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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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